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사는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는 게 바로 이런 일일까요? 저에게 이런 일이 생길 줄은 몰랐는데 참 착잡하네요. 저는 결혼해서 애들을 낳고 기르다 보니 벌써 초등학교에 가야 할 나이가 가까워졌네요. 애들 교육은 정말 잘 시키고 싶은 저희 부부였던지라 생각 끝에 저희 부부는 강남 학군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없는 형편에 하는 이사인지라 서울 땅값은 너무 비싸고 집을 구하려 하니 너무 비싸더라고요. 생각 끝에 애들 교육에 관심이 많은 친한 가족과 함께 집을 구해서 살기로 했습니다. 다들 애들 교육에 열정이 있다 보니 이런 일도 가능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열심히 몇 달 동안 돈을 모은 끝에 저희는 빌라 한 채를 같이 살 수 있었고 그 빌라에서 같이 지내게 되었습니다. 돈을 모아서 건물주도 되고 쉐어하우스식으로 친한 가족과 매일 보면서 살 수 있으니 좋더라고요. 애들도 같은 유치원에 보내면서 서로서로 서울에서 적응하면서 살게 하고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미리 친구도 만들어줄 수 있어서 좋았어요. 매일 집에 오면 다양한 음식들이 되어 있는 집도 너무 기분이 좋았죠. 오늘은 이 집 음식, 내일은 저 집 음식 나눠 먹기도 하고 주말은 그야말로 파티였습니다. 밤새 놀 수도 있고 일주일 동안 힘들었던 것을 친한 분들과 상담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니 즐거웠죠. 저는 이 행복이 정말 오래갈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저의 이런 생각에는 서서히 금이 가고 있었죠. 여보, 요즘 옆집 너무 자주 놀러가는 것 같은데? 저번에 땡땡이 학원 바래다 줄 시간인데 집에 없었다면서. 학원도 먼데 애 혼자 가게 하면 어떡해. 우리 집까지 버스도 안 해주는데. 아직 애 어려서 시내버스 태우기는 위험하고 애 엄마라는 사람이 아무리 옆집하고 친하게 지내는 것도 좋지만 애 안전까지 걱정되게 친하게 지내면 어떡해. 계속 지나칠 정도로 옆집과 친하게 지내는 아내. 처음에는 옆집과 원래도 진짜 친한데 아무래도 매일 볼 수 있다 보니까 옆집 여자와 더 친해져서 할 말이 많아져서 매일 가는 거겠지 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지나칠 정도로 옆집에 가는 아내는 점점 저를 신경 쓰이게 했어요.
오늘 이거 옆집에서 반찬 주셨어. 반찬도 받아오고 옆집 땡땡씨가 면도기 하나 샀는데 당신한테도 주고 싶다고 해서 갖고 왔어. 아내가 너무 많이 옆집에 가서 아이를 신경 쓰는 시간도 줄어들어서 화가 정말 있는 대로 났던 저는 아내가 건네주는 반찬과 면도기가 정말이지 보기 싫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반찬과 면도기를 아내 쪽으로 던졌죠. 바닥에 스치면서 깨지는 반찬 그릇, 그리고 바닥에 그대로 튕겨져 나가는 면도기, 놀란 아내의 표정. 옆집에 뭐 꿀이라도 발라놨나 보지? 우리 애부터 잘 신경 쓰면서 옆집에 가서 놀아. 아니면 옆집에 애들도 있겠다. 애들도 데려가서 놀던가. 저는 아무래도 옆집 여자에게 아내와의 거리를 조금 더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저는 옆집 여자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땡땡씨, 요즘 아내가 땡땡씨 집에 너무 많이 놀러 가는 것 같은데 그 때문에 요즘 땡땡이 학원 갈 시간에 혼자 가기도 하고 아내가 땡땡이를 너무 갈수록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데 땡땡씨가 조금 힘들 수 있겠지만 우리 아내랑 당분간 거리 좀 더 줄 수 있겠어요? 제가 아무리 뭐라고 해도 말을 안 들어서 골치가 아프네요. 부탁 좀 할게요. 그런데 옆집 여자인 땡땡씨의 입에서 나온 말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아, 땡땡씨, 요즘 땡땡씨가 저희 집에 많이 오셨나 보네요. 요즘 저는 아는 언니가 하는 카페에서 일 구해서 그 카페에 자주 일 다니고 있어요. 그런데 저희 남편은 아무래도 요즘 재택근무 시기니까 집에서 종종 일하는데 두 사람 꽤 친해졌나 보네요. 그래도 땡땡씨가 걱정하시니까 남편한테 좀 거리는 두라고 말해둘게요. 자주 옆집 남자를 보러 놀러갔다는 아내. 아내가 생각보다 털털한 성격에 옆집 남자와 잘 맞는 성격이 있어서 크게 신경을 쓰지는 않았습니다. 엘피판을 좋아하는 아내와 옆집 남자. 둘은 저희가 쉐어하우스를 하기 전부터 엘피판을 보러 돌아다니기도 했기 때문에 저는 엘피판을 보거나 음악 얘기를 하러 만난 거겠지 하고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죠. 하지만 저는 이때부터 조금씩 아내에 대한 의심을 해야 했음을 뒤늦게 후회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때부터인가 주로 오후에만 옆집에 드나들던 아내는 밤 늦은 시간에 들어오기 시작하더군요. 친구를 만나고 왔거나 일을 대신해주고 왔다는 아내. 하지만 귀가 시간이 점점 늦어지고 하는 아내를 보면서 점점 의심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를 학원에 바래다주고 또 잘 데리고 오는 아내를 보면서 정말 친구를 만나고 왔겠지 하고 불안한 마음을 좀 누그러뜨리려 했습니다.
정말 빈틈이 없으면서 늦게 오는 아내한테는 어떠한 의심의 실마리도 주지 않았었죠. 하지만 아침에 잔뜩 화장을 하고 가고 집에 올 때는 뭔가 알 수 없는 변화가 느껴지는 아내. 수상한 남자 향수가 나는 아내를 통해서 뭔가 알 수 없는 의심이 들었습니다. 내가 어떻게 아내를 의심하게 되지? 내 말도 잘 들어주고 그저 착하디 착한 아내를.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알 수 없는 소름 돋는 기분에 계속해서 아내를 의심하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의심은 계속되는데 확실한 물증이 없으니 아내가 옆집 남자와 수상한 사이라고 딱 잡아서 확신할 수도 없었죠. 저는 수소문 끝에 증거를 잘 잡아준다는 흥신소를 알게 되었습니다. 요즘 세상에도 흥신소가 있다는 게 신기하기도 했고 가끔 영화 같은 걸 보면 조금 깡패들도 많아서 걱정이 되었지만 흥신소에서는 그런 걱정 없이 깔끔하게 제게 정보들을 잘 갖다 주더군요. 저녁 시간에 만나서 밥을 먹고 숙박업소로 들어가는 아내와 옆집 남자의 사진, 서로 껴안고 입을 맞추는 두 사람의 사진 등등. 흥신소로부터 온 편지 봉투에서 사진을 꺼내서 하나하나 보는 저는 손이 떨리고 정신이 나가버릴 것만 같았습니다. 혹시 아니겠지 아니겠지 했지만 둘이 이런 사이일 줄이야. 게다가 제가 알지 못하는 엄청난 사실도 포함되어 있더군요. 그 두 사람이 저희가 쉐어하우스로 살기 전부터 이미 만나왔다는 사실이었죠. 그러니까 저만 몰랐다는 거지 옆집 남자가 일하는 회사에서는 옆집 남자가 다른 친한 여자가 있다는 사실이 파다하게 퍼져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옆집 남자를 매일 챙겨주고 있는 착한 옆집 여자, 그리고 아무것도 모르고 당해온 저. 정말 화가 머리 끝까지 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둘은 이미 계획을 하고 쉐어하우스를 하자고 한 거란 소리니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 하다가 두 사람이 특히 금요일에 만나서 저녁을 먹고 숙박업소에 간다는 흥신소 사장님의 말에 따라서 저는 흥신소 사장님과 두 사람을 덮칠 계획을 짰습니다. 숙박업소 쪽에는 바람난 아내를 잡으러 왔다고 미리 말을 해두었죠. 저와 사장님은 숙박업소 앞쪽 식당에서 미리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참 오랫동안 흥신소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불륜 사건 맡을 때마다 대신 잡아들이는 독해감도 있지만 마음 한켠이 답답도 합니다. 서로 잘 이해하면서 사시면 좋을 텐데 한쪽이 바람을 피운다는 것은 이미 그 이해의 수준을 벗어났을 수도 있다는 것이니까요.
밥을 먹으면서 초조해하는 저에게 흥신소 사장님이 해주신 말. 사장님의 말을 들으면서 제가 부족한 남편인지 대체 아내에게 뭐가 부족하게 했는지 하고 자괴감도 들면서 마음이 크게 복잡해졌습니다. 그럼과 동시에 내가 대체 쉐어하우스를 왜 허락을 했었는지 정말 과거의 저를 찾아가서 죽이고만 싶은 심정이 들었습니다. 밥을 먹다 보니 숙박업소 앞에 두 남자가 나타나더군요. 그냥 딱 봐도 아내의 뒷모습이었죠. 바로 빠르게 결제를 하고 저는 두 사람의 뒤를 밟았습니다. 숙박업소에는 아무래도 미리 말을 해놨기 때문에 저희는 쉽게 두 사람의 옆방으로 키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숙박업소 사장님이 흥신소 사장과 잘 아는 관계였기에 망정이지 그게 아니었다면 일이 힘들어질 뻔했겠죠. 여튼 그렇게 두 사람을 잡으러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서 계속해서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너무 놀라거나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흥신소 사장님의 말도 들리지 않았죠. 그리고 복도에 도착한 순간 저는 그야말로 너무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방에 제대로 들어가지도 않은 채 서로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있는 두 사람. 이미 한꺼풀씩 벗겨지고 있는 아내. 들키지 않도록 이런저런 각도로 사진을 찍는 흥신소 사장님. 누가 보는지 안 보는지도 모른 채 계속해서 뜨겁게 입을 맞추는 두 사람을 보면서 제 정신은 뜨겁게 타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방으로 들어가는 두 사람까지 보고 났더니 그야말로 전 다리가 풀려서 주저앉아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정말 제 친형처럼 위로해준 흥신소 사장님 덕분에 정신을 다잡고 그들을 다시 볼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얼마나 급했던 건지 두 사람이 들어간 방의 문을 따고 들어갔는데 두 사람은 서로 계속 사랑을 나누기에 급급하더군요. 몰래몰래 두 사람의 사진을 찍으면서 두 사람에게 접근했습니다. 두 사람 지금 뭐 하는 거야? 사랑을 나누다가 너무 놀래서 그대로 침대 밑으로 굴러떨어져 나동그라진 두 사람을 보니 참 어이가 없고 추잡스럽다고 생각했습니다. 실오라기도 걸치지 않는 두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더 정신이 나가는 듯 했지만 애써 정신을 붙잡고 두 사람에게 따지는데 눈에서는 그야말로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리더군요. 어떻게 두 사람이 저에게 이럴 수 있는지.
그렇게 전 그 년놈의 머리채를 잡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들 역시 예상하지 못했던 건지 강하게 저항도 못한 채 저에게 끌려 나왔고, 그렇게 그 숙박업소 앞은 아주 진귀한 장면이 나오게 되었죠. 알몸으로 나온 남자와 여자, 그리고 머리채를 잡고 씩씩대고 있는 한 남자까지 말이죠. 그래도 이 동물 같은 것들도 부끄러움이란 게 있더군요. 밖에서 알몸으로 있으면서 서로 둘을 껴안고 보호를 해주더라고요. 참 어이가 없고 꼴보기 싫어서 옆에 공사하다 남은 모래가 있길래 그 모래로 끌고 가 모래 샤워까지 해줬습니다. 아무것도 입고 있지 않으니까 가리기 급급한지 하는 대로 다 당하고 있으니 그것도 짜증나더군요. 그 모든 모습을 흥신소 사장님은 촬영을 해주셨고, 전 둘이 알몸으로 움직이지도 못한 채 붙어있는 걸 그냥 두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영상을 카카오톡으로 전송을 시작했죠. 그 남자의 아내, 그리고 아내의 친정, 또 쉐어하우스 모든 멤버들에게 말이죠. 부끄러움은 지들 몫이니 알아서 할 것이고, 전 이후 이혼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중간중간 저에게 욕하며 연락을 해오긴 했지만 뭐 상관없었고요. 동네방네 소문난 그 둘은 아마도 얼굴 두고 다니기 힘들 겁니다. 그놈은 회사에서 잘렸다고 들었고 와이프였던 여자는 친정에서도 안 받아줘서 친구 집에 있다는데 뭐 앞으로도 그렇게 그지같이 살길 바라봅니다. 처음엔 가정을 깨고 싶지 않아서 그저 좋게 넘어가 보려고 했는데 이 둘이 미리 계획을 했었다는 점에서 정말 참을 수가 없었네요. 전 후회하지 않습니다. 이혼 확정을 받을 때보다 그 두 년놈들을 모래샤워 시킬 때가 가장 즐거웠던 것 같네요. 여기까지 바보처럼 사람 믿었다가 뒤통수 맞은 놈의 이야기 들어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사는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